지난 이십일 일 광산구의회가 이십구 일간의 제이백육십구 회 정례회 의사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광산구의회는 이번 정례회 제삼 차 본회의에서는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안, 이천이십이 년도 기금운용계획안, 조례 일반안 등 총 오십일 건의 안건을 처리했습니다. 광산구의회는 집행부인 광산구에서 제출한 이천이십이 년도 예산안을 총 팔천칠백이십팔억 원 규모로 확정했습니다. 구의회 예결위는 광산구가 제출한 예산안 총 팔천칠백사십일억 원 중 기업주치, 중소기업 복합지원센터 민간위탁금 등 열세 건 십삼억 팔천여만 원을 삭감했습니다. 이귀순 예산결산 특별위원장은 장기화된 코로나십구로 인해 수요를 정확히 예측하지 못하고 집행잔액이 많이 발생해 불용 처리되는 사례가 많아 선심성이나 일회성의 예산 낭비는 없는지, 관례에 따라 무책임하게 편성한 예산은 없는지를 검토해서 의결했다고 예산 심사 의견을 밝혔습니다. 박현석, 김재호, 김미영 의원이 오 분 발언을 통해 지역 현안에 대한 심도 있는 의견을 개진하기도 했습니다. 이용훈 의장은 다음 달 지급 예정인 광주광역시 일상회복 지원금을 통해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어려움을 겪었던 지역경제가 활성화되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광산구민 여러분. 어, 이번 제이백육십구 회 정례회가 한 달여간의 긴 일정 동안 쉼없이 달려와 오늘 마감을 했습니다. 어, 이백육십구 회 정례회를 통해서, 어, 이번 올 한 해를 마감하는 행정사무감사, 추경예산안, 그리고 내년 한 해의 살림을, 어, 준비하는 예산안 심의까지 모두 잘 마무리가 됐는데요. 무엇보다도 이번, 어, 정례회는 내년 어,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안에 따른, 어, 자치분권의 첫발을 내딛는 많은 조례들이 심의 의결됐습니다. 올 한 해도 저희 팔 대 광산구의 국민의 삶 속에서 녹아드는 의정활동을 펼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어, 올해 코로나십구에서 아직도 긴 고통의 시간을 보내고 있을 광산구민 여러분들께, 어, 위로의 말씀을 드리며 다가오는 이천이십이 년도 더욱더 국민의 삶을 위해서 더 열심히 뛰는 광산구의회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광산구는 지난 이십일 일부터 이틀간 광산구청 칠 층 윤상훈홀에서 광산구의 핵심 정책과 행복시책의 성과를 공유하며 시민과 공직자의 자긍심을 높이고 격려하는 행복광산 정책 한마당을 진행했습니다. 첫날인 이십일 일 이천이십일 년 행복시책 경진대회에서는 열두 개 행복정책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어 이십이 일에는 민선 칠 기 광산정책올림픽이 열렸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행복시책 경진대회는 시민건강과 면역력 증진 등 안전과 지역경제 활성화, 민관협업을 통한 사각지대 없는 복지안전망 구축, 기후위기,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에 전력을 다한 광산의 발자취를 한눈에 살펴보는 시간이기도 했습니다. 김삼호 광산구청장은 내 삶이 행복한 광산을 실현하기 위해 쉼없이 달려온 결과 두 개의 대통령상 수상 등 구정 전 분야에서 성과가 나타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시민 행복을 위해 개척하고 선도하는 광산구정이 앞으로도 이어질 수 있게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광산구는 지난 이십일 일 오후 야호센터에서 감정열차 출발합니다를 주제로 제작을 완료한 그림책을 소개하는 출간식을 개최했습니다. 광산구는 이천십육 년 호남대와 청소년 세계시민교육 공동업무 협력을 체결하고 청소년 세계시민교육사업 프로젝트로 매년 그림책을 제작하는 출발합니다는 네 번째 공동협력 결과물입니다. 이귀순 광산구의원이 사단법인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주최하는 이천이십일 지방의원 매니페스토 약속대상 좋은 조례 분야 우수상을 수상했습니다. 이귀순 의원이 대표 발의한 광산구 영구임대 아파트 입주민 삶의 질 향상 지원 조례는 영구임대 아파트 입주민의 건강 증진 및 사회활동 참여 강화를 위한 사업을 지원하고 마을 건강센터 등을 설치 운영해 입주민의 의료복지 돌봄 사업이 수행, 수행될 수 있도록 지원 근거를 마련한 공로가 높게 평가돼 우수상으로 선정됐습니다. 공병철 광산구 의원이 사단법인 한국매니페스토 실천본부에서 주최하는 이천이십일 지방의원 매니페스토 약속대상 좋은 조례 분야 우수상에 선정됐습니다. 공병철 의원이 대표 발의하고 좋은 조례로 선정된 공익소송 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는 구민의 공익보호와 관련해 발생하는 법률 문제에 대한 권리보호 및 구제를 위한 소송비용을 지원할 근거를 전국 최초로 마련한 공로를 높이 평가됐습니다.
공병철 의원이 제정한 광산구 공익소송 비용 지원에 관한 조례가 법제처 주관 이천이십일 년 우수조례로 선정돼 광산구가 법제처장 표창을 받기도 했습니다. 다음 주 주요 일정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건강한 일상을 이끄는 건강계단 조성사업은 공공청사에 국한된 건강계단을 공공시설로 확대하여 일상 속에서 보다 많은 주민들이 체감하는 신체활동 친화적 공간을 조성하기 위해 추진됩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를 위한 비대면 전시 프로젝트 별밤미술관 일월 전시회가 열립니다. 별밤미술관 일월 전시회는 주민 문화향유권 증진과 광산형 비대면 문화예술 인프라 구축을 위해 마련합니다. 전시회는 내년 일월 삼일부터 이월 이일까지로 첨단, 수완, 운남, 신창, 선운 등 별밤미술관 오 개소에서 참여 작가 다섯 명의 작품을 전시할 예정입니다. GWANGSAN JOURNAL TV 모스키입니다.